컨티넨탈이랑 이렇게. 필길쌤과 함께 인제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
수십 년간 동아리 대회를 다니며 쌓인 에피소드들, 그리고 대전대 팔십팔 학번 필길쌤의 옛날 이야기에 푹 빠져 듣다 보니 어느새 인제에 도착했습니다. 이공이오 하늘내린 인제 전국대학 동아리 테니스 대회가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이일 총 삼 박 사일간 인제 종합운동장 테니스코트에서 열렸다.
어, 해, 해. 아씨.
아, 살벌하다.
벌써 찍으면 어떡하노?
아무튼 오픈부 우승자랑 공치러 가보겠습니다.
가라 오픈부, 가라 오픈부. 누구나 할 수 있다 오픈부. 어, 군인이다. Thank you for your service.
아, 좋은데?
스태프들은 전날 일찍 와서 참가 상품, 우승 상품 등 대회 준비를 한다.
계시죠? 손 들어보세요. 처음 하는 사람 손. 오케이, 좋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김성훈입니다. 자, 운영위원장이고 앞으로 그 오늘부터 해서 월요일까지 아무튼 다 같이 이렇게 호흡을 잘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반갑습니다.
저 팔십구 년도부터 일했던 정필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돌아가며 자기소개를 했다.
한번 해봐도 돼요?
아, 그럼요.
움직여요, 그러면? 어떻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아, 이거를 나 승원이를 하나 찍고 싶다 그러면 찍고 그냥 오토 트래킹해서 뭐 어떻게 하면 승원이를 따라다녀.
오. 승원아 그만해라. 보기 안 좋다. 아씨, 귀신이야.
승택쌤 잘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어, 빨리 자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잘 내비두질 않네요.
아무튼 내일부터 이제
내일은 좀 내비두시길.
내일부터 인제대회가 시작됩니다. 안녕.
이 남자와 같이 아침을 맞았다.
오늘도 시작하는 후니위너.
아, 이번 이번 편의 주연입니다. 어디까지 올라가실 건가요?
이 사람은 디펜딩 챔피언이다.
제가 에프원 영화를 보고 깨달은 게 있어요. 남들의 말은 소음에 불과하다. 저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스포당했어. 와, 이게 에프원 보더니 에프원을 찍네?
대회 일, 일차는 단체전으로 진행됩니다. 삼 판 이 선승제, 즉 두 번을 먼저 이겨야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단체전의 꽃, 치열한 수싸움이 시작될 오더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공저팀 오더지 팜플렛 다 됐습니다.
그림이나 주고 가.
둠테를 위해서 드라이 슈퍼 스트롱 그립을 사, 사드리겠습니다. 또 감사 인사 해야지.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목표가 뭐 어떻게 되세요?
오늘 목표 이 승.
이승 욕심이 크시네. 알겠습니다. 지금 오더, 오더지, 어. 오더지 써야 됩니다.
경기 시작 전 팀별로 오더지를 작성한다. 팀원들과 머리를 맞대고 신중하게 오더를 짭니다. 작성이 끝나면 드디어 코트로 나가 라인업을 합니다.
라인업 하겠습니다.
그샤 그샤 화이팅 위로 하겠습니다. 그샤 그샤 화이팅!
성대 강복을 잡으셨던데.
아, 운이 좋았죠.
겸손까지.
비지엠 그거 권진아의 운이 좋았지.
아, 저작권 또 수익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아. 차라리 한번 불러주시는 건. 나는 운이 좋...
확실히 스타성이 있다.
좀 이따 파이팅 해야 되니까 관리 좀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는 해야지 바볼루션 하는구나.
아, 오늘 바볼란 아이템은 신발.
아, 신발.
신발. 제트테레 투.
신발이 그렇게 안 좋다고.
아, 누가 그래요?
어, 돈을 얼마 줬나요, 바볼루션에서?
돈 안 받았습니다.
어, 그럼 <laughs> 마음을.
마음 맞아, 마음.
개인전 예선 상대팀이다.
혹시 내일 저랑 붙는데 각오 있으신가요?
진짜 그냥 거의 그냥 빈대떡 뒤집듯이 뒤집어 드리겠습니다.
포부가 굉장히 당차다.
오늘 왜 단체전 안 나왔어?
저 좀 이따 저 이제 와가지고.
어. 아, 후보로 일단.
아, 방금 왔어요.
아.
후보로 와가지고 이제 뛰어야죠.
야, 웃어 예뻐.
아서도 예뻐.
어?
옆에서 이든이가 웃는다.
어, 야, 이든이 착하다. 이런 걸 웃어준다고? 비웃는 거지?
우리 우리 학교 에이스예요. 이든.
에든.
정 에든.
에덴.
<laughs> 너도 기독교야?
혹시 교회 교회 잘 다니시나요?
제가 토요일을 알바를 해야 돼서.
뭐 뭐라고?
알바. 알바. 나도 나도. 나 일가야 돼.
알바 때문에 바쁩니다.
야, 강민아. 아. 운전면허 축하한다.
고마워.
형, 이 날씨에 맞아요?
형, 형 차 운전해줄게 이제.
어?
형 취하면.
아, 나 목, 나 목숨이 하나여서.
아,
네?
아, 근데 더우면 기권해도 돼, 진짜.
아, 저 기권 따위 없습니다.
내가 단식 뛸게.
저는 삼 구 이상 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근데 우리 빡센, 빡센 표야. 빡센 대진이야.
저희요?
어.
아,
근데 괜찮아. 상대도 우리 빡세다 생각해.
빈대떡 뒤집듯이 뒤집어 드리겠습니다.
저기 지금 서브 넣는 애 있잖아.
네.
저기가 김민수거든? 이상현 페어.
저, 저희 맞나요?
팔 번, 팔 번 서브 넣는 애.
아, 형 이겼어.
방 봤어?
아, 아, 형, 형.
이겼어.
어, 예선 일 위.
근데 난 우승을 생각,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우승은 강민현도가 있기 때문에.
강민현도 이기지.
음, 봤죠.
너 현도 서브 못 받아? 그냥 찍어버리잖아, 그냥. 자,
저 그냥 킥서브로 옆코트 보낼게요.
때마침 강민이 페어 현도가 도착했다.
모자가 귀여워요.
이만 원. 공차? 없어. 이거 가평에서부터 온 거야.
내일 누구 만나나요?
몰라요. 예선.
예선? 대진 안 봐요?
아니, 누군지 몰라가지고.
아,
사람 잘 몰라서.
이것도 귀여운데? 음?
드디어 성균관대 A팀의 차례입니다. 상대는 경희대 쿠타입니다.
그 순서대로 서주세요. 오 대오 타이브레이크고, 그 다음에 타이브레이크에서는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코트 체인지 하실 때마다 가까운 쪽에 있으신 분들이 그 점수 좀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삼 분 웜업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찍어 드릴까요? 하나, 둘, 셋. 혹시 전략이 있나요?
아니, 없. 전략?
전략?
삼 구 안에 끝내기.
삼 구 안에 끝내기.
야, 그렇지.
삼 구 안에 winning shot 내기.
그냥 차가운 차야. <laughs> 발 나온다. 뻥이야. S. 오, 잠깐 저기 좀 치는데?
아,
말고.
아, 맨날 가서 이야. 씨. 근데 그치 그치 그치. 붙어만 있어. 그치 그치 그치.
아, 너무 아쉽네요. 그럼 모자이크.
언니네가 지니까 나 편하게 할 수 있어. 부담감 없이.
너가 졌으니까 나는 대충 친다.
행복하게 행태.
아, 개인전에 집중하겠다. <laughs>
에이.
수민이야 개인전 누구랑?
이든이랑 나간다.
잘 치시던데.
초등학생 아니야?
치시던데? 아직 안 치지 않았나? 아직 안 치셨는데 뭘 잘 치시던데요?
아직 시합을 하지 않았어.
어, 멋있다.
아직 안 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잘 치실 것 같아요.
아, 백핸드 좋던데?
이든이가 드디어 친다. 이화여대 A팀과 성균관대 A팀이 예선에서 붙었다.
아니, 너 이미 근데 예선 진 거 아니야?
물릴 수 있어.
아, 멋있다.
언니 잘해. 아, 나 가봐야 돼.
성균관대가 포인트를 얻었다.
몸을 날렸어, 몸을.
어.
정신력.
어. 정희든 씨의 포핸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성대는 정신력.
뭐야? 우와!
성균관대가 또 포인트를 얻었다.
<laughs> 야, 관리가 좋다. 누구, 누구, 누구? 아, 알았어, 다 이 경기, 이 경기 보고 있어. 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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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칠 번 코트 경기, 경기 끝났습니다. 공과대 세빈.
이번엔 이화여대가 포인트를 얻었다. 이든이의 리턴 차례다.
이번 포인트에서 어떻게 한번 기대해봐도 될까요? 심박수 최고수.
칠 번 코트 구오공대 A 육삼 삼이다. 칠 번 코트에는 경기대 케이티에프 피티씨에이 이복식 들어올게요.
칠사? 칠, 칠, 칠사? 몇, 아니, 몇, 칠사. 이든이가 카메라 체질이네.
잘했다, 잘했다.
아, 나 지금 망했어. 언니, 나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아, 개인전.
진짜 너무 잘했다. <laughs> 너무 잘했다. 진짜 쫄려.
코트 성균관대
성대는 정신력?
근데 우리가 삼 승을 하잖아?
육오 타이브레이크 사
그럼 올라갈 수 있어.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아,
제발 상승하자.
우리 질 수도 있, 우리 못 올라갈 수도 있어.
아, 아니, 너희 첫 경기지?
알려줘.
고생하는 성택쌤. 전문 프로그램을 써서.
이번 대회 레퍼리 선생님이시다.
아, 이거?
네.
이거? 음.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토너먼트 플래너라는 거야.
아,
음, 토너먼트 플래너인데 이제 토너먼트 플래너에서도 이제 tennis 아, 전문적으로 하는 거고, 뭐 다른 종목도 얘네가 얘네가 이제 프로그램을 다른 종목들도 만든 게 있지.
저, 전문적으로 하는, 아, 아, 진짜요?
그러면 만들 수 있지. 이, 이 소프트 그 토너먼트 소 어, 또, 토너먼트 소프트웨어라는 회사에서 어, 아무튼 이, 이 프로그램 자체는 플래너라는 거야.
아, 소프트웨어 회사예요? 음, 아, 신기하다.
토너먼트 플래너. 그래서 이걸로 드로우 추첨도 하고 뭐 스케줄 짜고 뭐 그런.
네. 음, 식사하러 가시죠.
네, 먼저 가십시오. 왜냐면 끝나야 가니까.
경기, 아, 하나 남았죠.
아직 하나 남았어.
아이고.
일단 그럼 식당에서 뵙겠습니다.
어, 그래, 수고했어.
네, 감사합니다. 십 년 늙었는데요? <laughs> 십 년 늙었으니까 양구에서 십 년 젊어지기?
가는 게 이십 년 더 늙어.
고생디.
안 고생띠. 빨리 먹자, 빨리 먹자.
고맙다. 맛있게 드세요.
자, 작년에도 똑같은 얘기를 하지만은, 자, 오늘은 정말 고생했지만 내일도 모레도 끝날 때까지 전부 다 힘들지만은 열심히 고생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커피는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정해놨으니까, 자, 술은 자율적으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고생해주세요.
어, 시합 있으신 분들 좋은 성적 거두셨으면 좋겠고, 저도 처음 왔지만 다들 즐겁게 하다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끝. 화이팅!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클로징 멘트 해주세요.
라켓 잡고 처음 테린이도 코트 위에 꿈을 새긴 선출도 땀에 젖은 웃음 속에 함께 뛰는 순간 속으로 여기 모인 육백오십육 하늘 아래 하나 되는 느낌. 인제의 여름이 온다. 낭만과 열정이 춤춘다. 단체전 개인전 우리 모두의 무대. 인제의 여름이 온다.